안녕하십니까, 에듀파머입니다. 오늘이 사월 십일 일요일, 지금 아침 좀 일찍 나왔는데요. 감자가 이렇게 싹이 많이 올라왔어요. 대부분 다 올라왔어요. 이렇게 싹이. 지난주에 이제 그 흙이 막 들리는 거 보였잖아요. 그래가지고 위에 흙을 내가 이렇게 부서뜨려 줬는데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다 올라왔는데, 요런 거는 뭐냐면은 이제 냉해 입은 거예요. 냉해, 그 이제 최저 기온이 낮으니까 이렇게 마치 삶아진, 물에 데쳐진 것 같이 이렇게 시커멓게 돼 가지고 요런 이파리들도 보여요. 그래서 어제부터는 이제 최저 기온도 많이 올라가서 이제 괜찮을 것 같아요. 그 얘네들은 또 이제 두면은 밑에서 이파리, 제대로 된 잎이 또 자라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오늘은 이제 이 비닐 속에서 이런, 이런 식으로 비닐 속에서 못 나오고 요런, 요런 애들이 있어요. 얘네들은 두면은 이제 날 더 뜨거워지고 그러면 비닐 밑에서 얘네들이 이렇게 또 물러버리거든요. 그래서 얘네들을 요렇게 밖으로 꺼내주고, 이렇게 밖으로 꺼내주고 이 위에다가는 흙을 좀 이렇게 올려 북을 주겠습니다. 그걸 하셔야 돼요. 요 비닐하고 흙 위에다가 어, 북을 줘야지 여기 비닐 속에 있는 수분 증발을 좀 막을 수도 있고, 그래서 그걸 반드시 해줘. 여기를 막아, 이렇게 덮어줘야 돼요, 흙으로. 안 그러면은 이 안에서 이제 수분이 다 나와서 금방 속이 말라버려요. 여기 이렇게 하면서 볼까요? 얘를 보면 이제 이렇게 비닐 밑에서 얘네들은 많이 갇혀 있죠. 그래서 얘네들을 비닐 밖으로 이렇게 빼주고, 비닐 밖으로 이제 이렇게 빼줬으면은 여기 어우, 여기 이파리가 이렇게 이제 빼줬어요. 그러고서 이 사이를 이렇게 흙으로다가 이렇게 이렇게 덮어놔야 돼요. 이렇게 비닐하고 감자 있는데 이 사이를 요 흙으로 이렇게 덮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다 해주셔야 돼요. 얘도 보면은 이렇게 비닐이 번쩍 들려 있어요. 속에서 이렇게 못 나오고. 그러니까 이거를 이렇게 비닐을 제껴주고 찢어주든지 옆으로 벌리든지 해서 이렇게 해야 나오죠. 여기도 있네. 여기 옆에 여기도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흙으로 이렇게 올려주면 됩니다.
어, 이렇게. 근데 제가 이제 감자를 심을 때 뒤집어 심느냐 뭐 그냥 심느냐, 저는 그냥 심었잖아요. 이렇게 뒤집어 심지 않고. 뒤집어 심으면은 얘네들이 이제 속에서 이렇게 돌아서 나오기 때문에 이 비닐 밑에 이 막 이런 데서 막 나오거든요. 이런 데서 옆에 더 멀찍이서. 그러니까 비닐을 더 많이 찢어줘야 되고, 얘네들은 이렇게 보면은 이제 그대로 올라왔고 조금 벗어난 거잖아요. 구멍에서 이렇게. 아이고, 여기 이렇게 이렇게 다 올려줍니다. 이게 안, 안 벌, 이렇게 이렇게 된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밑에서 비닐 밑에서 안 찢어주면 이렇게 이파리가 다 물러버립니다. 이제 감자싹 다 나올 때 됐어요. 제가 이거 심은 지가 사 주 된 거거든요. 그러니까 어, 한번 살펴보시고서 다음 주쯤에는 이제 이런 식의 작업을 이런 식의 작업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어, 비닐 밑에서 못 올라오고 있는 감자싹을 다 꺼내주고 이렇게 북을 줬습니다. 뭐 잠깐이면 해요. 이렇게 해서 감자들이 싹이 어, 한, 하나도 안 난 게 없이 다 잘 났네요. 싹이 이렇게 모조리 다 이렇게 흙을 올려 놓았어요. 에듀파머입니다.